거대한 영천호를 보현산과 계룡산이 감싸안은 풍경이 한 폭의 수채화 같이 아늑한 마을. 잊고 있던 마음의 쉼표를 찍어주는 고즈넉한 이곳에서 특별한 분들을 만났습니다. 성원숙, 송영철 부부는 이 예술촌에 들어와 25년째 도자기를 만들고 있는데요. 부부가 만드는 작품은 다름 아닌 말입니다.
눈이 이제 제일 포인트고요. 그리고 말은 역동적인 모습들, 이제 근육질이라든지 그런 모습들을 표현해줘야 이제 말에 대한 이미지가 잘 나타나는 거죠.
말 하나에 집중해 다양한 작품들을 만들어 왔는데요. 그의 작품에는 영천의 말 역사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거의 복원된 거죠. 재현한 거죠. 국보 91호 겁니다, 얘가요. 이거를 이제 복원한 겁니다.
송영철 작가는 신라 문화권이던 영천 지역에서 출토된 고대 유물들 중 특히 말과 관련된 작품을 주로 만들어 왔는데요. 거기엔 이유가 있답니다.
작가는 이제 작업을 하다 보면은 그 환경을 맞춰서 그 작업이 자연적으로 녹아들거든요. 영천에 뭐 말죽거리라고 있습니다. 말에 죽을 주는 거리인데요, 거기가요. 조선시대 때 말이 쉬어가는 공간이었습니다. 거리도 조성되어 있거든요.
영천은 오래전부터 교통의 요지이자 말의 고장이었다죠. 조선시대 일본으로 넘어가는 조선통신사 행렬이 지나던 길목이었고 군사적으로도 중요한 요충지이다 보니 말을 관리하는 역마제도의 거점이었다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 지금도 영천 곳곳에는 말과 관련된 오래된 흔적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작업실 한편에서 영천 지역의 또 다른 말 이야기를 작품에 담고 있는 이규철 작가.
유학 바르셔야죠.
발레 송 선수가 좀 도와줘야 되는데.
네. 더 밑으로 많이 넣어야 되겠는데.
이규철 작가가 만드는 토마 작품은 독특한 모양만큼이나 특별한 이야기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수분이 말려가지고 이게 뻑뻑하네, 나오는 모든 오브제는 기억을 잊지 않기 위해서, 기억하기 위해서 만드는 게 오브제라고 생각합니다. 이 토마는 충로 억수를 기억하기 위해서 만든 오브제입니다.
400여 년 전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영천에 살던 정세아 장군은 의병을 일으켜 아들 정의번과 집안의 노비 억수를 데리고 경주성 전투에 참가합니다.
한참의 전투를 치른 다음에 돌아와 보니 정세아 장군 아버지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이번 장군이 충노 억수하고 같이 다시 경주성 전투에 참여를 했고 그 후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전투가 끝난 후 정세아 장군은 시신조차 찾을 수 없었던 아들을 위해 시를 묻은 무덤을 만들고 그 무덤 아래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노비 억수의 묘를 만들었습니다. 이규철 작가는 마을에 전해 내려오던 노비 억수의 이야기를 작품에 담고 싶었다고 합니다.
내가 만약에 억수의 아들이었다 그랬으면 그 아버지를 얼마나 애틋하게 기다렸을까. 그걸 기다리게 하는 힘은 뭐였을까. 그게 가족 간의 사랑, 그리고 억수가 남기고 간 따뜻한 말 한마디, 그런 것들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전장에 나간 아버지가 살아 돌아오기를 바라는 아들의 간절한 소망을 흙으로 빚은 말 토마에 담았습니다. 기운찬 말의 해를 맞아 마을 주민들이 모여 새해 첫 밥상을 차린다고 합니다.
겨울에는 아무래도
겨울에는 안 생겨. 찌꺼기 자체가 없는데.
좀
남자들은 잘 안 도와주시나 봐요.
경북은 이런 거 하는 게 아니야, 남자들은. 남자들은 딱딱 뒷짐만 지고 있고 이 경북 좋은 게 딱 그런 겁니다.
아니, 요즘 세상에?
그만 떠들고 가서 약재 좀 가져오세요.
아, 예, 알았습니다. 갑니다. 예.
<laughs> 혼쭐 나실 줄 알았다니까요.
아, 형님 약재 진짜 많네요. 이거 언제 다 땄습니까?
정말 고생했어요.
이 많은 약재를 전부 직접 캐서 말리셨다니 대단하십니다.
이거는 장작인데.
요거는 여자들 손발 찬데, 손발이 찬데 많이 쓰는 감태나무라고.
감태나무.
흔히 우리가 연수목, 이 뿌리 아닌 이런 거 먹는 거. 이건
동네에서 약초 박사로 통하는 최재 씨는 7년 동안 10만 일을 따라다니며 약초 공부를 했다는데요.
알면 약초. 보현산 쪽에가 사실 약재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계룡산도 마찬가지고.
영천의 말도 유명했지만 말만큼 유명했던 데가 약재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 교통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말, 그 유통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이런 식자재, 약자재 이런 것들이 많이 활성화됐죠.
산이 깊어 약재가 많이 나다 보니 이 마을 분들은 약재를 이용한 음식을 많이 해먹었다는데요.
생강.
오늘은 새해를 맞아 약재를 듬뿍 넣고 아롱사태 육수를 만들 거랍니다.
실로 같이 묶어.
내실은 주고. <laughs>
그런데 아롱사태를 명주실로 이렇게 꽁꽁 감는 이유가 뭘까요?
편하겠지. 나중에 삶으면서 고기가 오그라들거든요. 그러면서 모양이 막 비틀려 버리는데 모양 예쁘게 해가지고 굳혀야 나중에 쓸 때 편육이 예쁘게 나오거든요.
예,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은 법이죠. 오늘은 새해 첫날인 만큼 더 정성을 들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요. 1시간 푹 끓이면은요, 아주 약초 향이 잘 배인 부드럽고 맛있는 수육이 됩니다.
약재를 아주 듬뿍 넣어서 그런지 야, 이 냄새만 맡아도 몸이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우, 잘 익었어요. 요 뚱뚱이도 잘 익었어요.
잘 삶아진 아롱사태는 한 김 식혀준 후 먹기 좋게 썰어주는데요.
건지겠습니다. 최대한 얇게 썰어주는 게 맛을 살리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무늬가 나오잖아요. 아롱아롱. 그래서 아롱사태인 거예요, 이게. <laughs> 잘 됐는가 맛보세요. 선생님도. 네.
향은 좋다. 이거는 술을 부르는 맛. 곡차와 함께해야 한 해가 또 잘 넘어가고.
형수님 사랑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주인공 아롱사태를 꽃잎처럼 예쁘게 깔아주고 신선한 채소에 겨자 소스를 곁들이면 환상의 궁합이랍니다. 은은한 약재 향이 밴 아롱사태 수육. 기운차게 새해를 시작하는 날, 이만한 보양식이 없다죠.
자, 고기 넣을게요. 압력솥에 푹 구워야 되는 이 토종닭이라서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요게 황기고요. 당귀, 황칠나무, 겨우살이 나무 목질 부분만 가지고 왔고요. 둥글레고요. 통후추고요. 월계수 잎이에요. 요렇게 들어갈 거예요. 약재 넣고요.
약재를 듬뿍 넣고 1시간 정도 푹 삶아주면 고기가 아주 부드러워진다는데요. 이렇게 해서 약선 찜닭을 만들 거랍니다.
아유, 잘 익은 것 같으네요. <laughs> 닭 한 마리 가지고 채소도 넣고 당면도 넣고 국물 있게 이렇게 푸짐하게 하면은 네다섯 명이 먹을 수 있거든요, 한 마리를. 그래서 풍성하게 여러 사람이 나눠 먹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근데 요즘에 이제 좀 더 맛있고 좀 고급스럽게 만들어서 먹는 거죠, 예전보다는. 그러니까 음식이 이제 약인 거죠.
그럼요. 좋은 음식은 10가지 보약보다 낫다고도 하죠. 여기에 정성까지 가득 담았으니 보약 맞네요.
우리 이제 힘내가지고 또 한 해 열심히 살아야 돼요. 말에 말처럼 열심히 달려가야죠. 힘차게.
센 불에서 시작해 약한 불에서 은근하게 졸여내기까지 기다림으로 완성되는 깊은 맛이 담겼습니다.
그래도 가능하면
새해 첫날 동네 아낙들이 모여 음식하는 칼질 소리가 참 정겹습니다.
그 정도 많이 넣으면 지저분하거든.
어머니, 잔치집 같아요.
색깔만 내니까. 오늘 잔치잖아요. 새해 맞이 잔치 할 거예요.
잔치상에 빠지면 섭섭한 게 잡채죠. 새해인 만큼 오늘은 특별히 궁중 잡채를 한답니다.
궁중 잡채는 처음부터 막 섞는 게 아니고 탕평채 비슷하게 따로따로 켜켜이 올려가지고 먹을 때 섞어서 먹어요.
오색 빛깔의 재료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면서 완성되는 궁중 잡채처럼 새해에는 복이 골고루 깃들 것만 같습니다.
촌에서는 두 번을 내려요.
아내들만 일하는 게 미안했는지 남편들이 떡국을 끓이겠다고 나섰는데요.
뽕나무 가래떡은 두 번을 못 내렸기 때문에.
떡국은 아버님이 끓이세요?
아이, 뭐 이런 거야 아무나 끓일 수 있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제가 합니다.
근데 가래떡 색깔이 좀 특이해요.
요거는 뽕잎이 들어간 겁니다. 뽕잎.
아, 이거 다 따다가 바로 내가지고 하신 거예요?
뽕잎 요 많네, 뽕잎. <laughs> 뽕잎 많네요. <laughs> 다 우리 집 뽕잎. 이것도 다 뽕이잖아요. 뽕, 뽕, 뽕. <laughs> 자,
오늘은 특별히 아롱사태를 삶아낸 약재 국물에 떡국을 끓입니다.
둥둥 올라오면은 한번 끓은 겁니다. 이렇게 올라오는 것이 넣읍시다.
맛있어야 될 텐데.
속도전, 우리는 속도전.
사모님은
개폼.
그리고 나가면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아, 정정.
정교하게.
저는 눈으로 보는 음식. 저는 빨리 하는 음식.
맛으로.
그렇습니다.
조금 더 끓여야 되지 않을까요?
나중에 제 말 듣고 드셔보시면 됩니다.
아니, 안 익은 것 같은데?
에이, 생거로도 먹는데 뭐. 그 무시라고 무시. 자, 보면 고기.
아, 아무래도 이 떡국 좀 걱정되는데요.
아, 맞다. 파를 안 넣었네. 아이씨.
아이고, 이럴 줄 알았습니다.
파는 마지막에 살짝만 데치면 끝이.
우여곡절 끝에 약선 떡국이 완성됐습니다. 병오년 새해 붉은 말처럼 힘차게 달리도록 기운을 북돋워줄 약선 밥상을 마주합니다.
우리 같이 만든다고 고생했어요. 올해 병오년 새해 붉은 말처럼 힘차게 잘 달려가시고 원하는 바 다 이루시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합시다. 맛있게 먹읍시다.
사람도 음식도 함께일 때 최고인 법이죠. 그런데 올해 환갑을 맞는 분이 계시다네요.
인생은 환갑부터라는데 이제부터 더 새로운 일, 더 즐거운 일 많이 생기고 선생님하고 여행 좋은 데 갔다 와요.
병오년 말띠세요?
<laughs> 네, 말띠예요. 정말 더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날 것 같고 정말로 재밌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낌에. 말띠해잖아요.
새해에는 존경하는 마음이 생기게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보세요. 부탁합니다.
올해는 우리 또 마님 시킨 대로 마당새가 열심히 해야죠. 뭐 열심히 집안일부터 하고 그다음에 밖에 일은 요만큼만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영천의 산과 들에서 얻은 보약 같은 밥상 덕분에 말의 고장 영천 보현골의 새해엔 부족함이 없습니다.